오늘 강의할 내용은 정체와 정체성인데요. 정체성이란 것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다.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하나의 문화적인 명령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도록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아이덴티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정체성은 아이덴티티의 번역어이기 때문이죠. 이 단어의 어원은 같음을 뜻하는 라틴어 idem입니다. 즉 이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는 동일성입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이제 첫 번째 뜻풀이에서는 아이덴티티가 <laughs> 신원이나 정체라는 의미인데 그냥 단순하게 당신이 누구냐고 묻는 거죠. 두 번째 의미의 정체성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그런 어떤 철학적인 질문과 관련된 정체성인 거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싶어하고 어떤 정체성을 부여하면서 자발적으로 자기 자신을 정의하려는 움직임, 그런 질문들이 계속 있는 거죠. 한편 어떤 아이들한테는 정체성이라는 질문이 훨씬 무겁게 다가가게 됩니다. 부모님이 다른 나라 출신이라든지 장애가 있다든지 이성보다 동성에게 더 강하게 끌린다든지 이럴 때는 정체성의 탐구가 그것을 규정하는 언어들과의 싸움이 됩니다. 원치 않는 차이를 갖게 되는 많은 사람들이 보통 차이를 부정하기보다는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정체성의 근거로 삼으면서 거기에서 기대서 세상과 싸워나가는 걸 택합니다. 장애인이라는 단어나 다문화 아동이라는 명칭이 처음에는 상처였다가 이윽고 그 상처에서부터 새로운 정체성이 자라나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아이덴티티의 두 가지 의미를 설명했는데요. 아이덴티티는 정체를 뜻할 수도 있고 정체성을 뜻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역설적으로 결합이 돼 있는데 인맥 속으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우리가 일자리를 구하고 사회관계망 안에 들어가는데 더 중요한 거는 그냥 어떤 객관적인 정보인 거죠. 이 정체성 정보가 국가적으로 어떤 체계적으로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관리된다는 사실 자체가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정체성을 구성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엄청난 자유를 주는 거죠. 나의 신원 자체가 오히려 되게 안정되게 그런 시스템에 의해서 보증이 되기 때문에 나는 누구인가를 정의를 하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자기가 한테 주관적으로 중요한 요소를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정체와 정체성이라는 이 두 가지 의미가 근대의 도래라는 큰 주제 속에 포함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신원 확인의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결정적인 대목에서 주인공의 정체가 밝혀지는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주몽 신화에서 서양의 이야기로는 오디세우스 귀환을 예로 들 수 있는데, 공통점은 주인공이 처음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나그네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가족들은 그가 바로 자기들이 오랫동안 애타게 기다려온 사람이라는 걸 알아보지 못해요. 그러다가 이윽고 주인공이 자신의 신분을 증명할 만한 무언가를 꺼내는 거죠. 무슨 거울 반쪽이라든지 아니면은 부러진 은장도라든지 뭐 이런 거. 아니면은 결정적인 단서에 의해서 정체가 드러나는 거죠. 귀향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를 신원 확인의 기술이라는, 그러니까 테크닉이라는 그런 주제로 이끄는데요. 사진기가 없던 시절에는 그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 자기 머릿속에 남아있는 되게 희미한 기억하고 대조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거기에 비해서 현대인들은, 그러니까 우리들은 자기의 몸이 어떻게 보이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굉장히 다각도로 이렇게 찍잖아요. 찍어서 막 분석을 하면서 아, 나는 이렇구나. 그 이미지를 통해서 자기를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우리 정체성의 토대에는 이렇게 분명하게 시각화된 그런 바디 이미지가 있는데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신원 확인의 기술이 이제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점차 발전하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일자리를 찾아서 농민들이 도시로 몰려들면서 이 사람들의 신원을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관리할 필요성이 커집니다. 18세기 후반에서 19세기 중반을 무대로 한 소설을 보면은 대도시에서의 삶의 익명성과 신분의 위장 가능성을 배경으로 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1907년에 첫 권이 나온 모리스 르블랑의 괴도 뤼팽, 이게 그런데요. 사실 이 아르센 뤼팽의 시대에는 다양한 신원 확인 기술이 이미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는 보통 베르티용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인체 측정법인데요. 사람마다 각 부분의 신체가 길이가 다 다르다는 데 주목을 했어요. 신체 11군데의 사이즈를 재면은 11군데가 모두 일치할 확률은 400만 분의 1이다. 이렇게 나름대로 계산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지문이 나오게 되는데 우생학자인 프랜시스 골턴이라는 사람이 이거야말로 범죄자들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래서 이 지문 시스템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베르티용이라는 사람은 그거 말고도 머그샷이라 그래서 이제 범죄를 저지르면은 이렇게 정면 사진을 찍고 그다음 옆면을 찍고 이렇게 나란하게 찍는데 그걸 개발한 사람도 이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정체성 정보를 확보하는 신원 확인 기술들이 곧 적용 범위가 확대가 됩니다. 한편 이제 컴퓨터랑 인터넷이 보급이 되면서 신원 확인과 관련된 새로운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는데, 스마트폰 사용자 인증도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은 옛날하고 똑같이 기억에 의존하는 방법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어떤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이걸 기억을 하는 사람이면은 바로 당신이 이 계정의 주인이 맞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기억이라는 것은 도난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보안 시스템의 설계자들이 19세기의 범죄학자가 그런 것처럼 우리의 동일성에 대한 보증을 불완전한 기억이 아니라 우리의 몸 자체에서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아이덴티티의 두 번째 의미인 정체성으로 넘어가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서 이 아이덴티티는, 이 정체성은 필연적으로 주관적이에요. 즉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이게 바로 현대사회의 특징인데요. 그건 진짜 내가 아니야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이것이 전통사회하고는 굉장히 다른 점이죠. 현대인에게서 정체성이라는 것은 외부에서 주어진 무언가가 아니고 내면에서부터 만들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현대인들은 모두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던질 줄 알아야 돼요. 자아를 발견해야 한다는 것이 단순히 자유가 아니라 하나의 의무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현대인들은 모두 너 자신이 돼야 된다라는 그런 문화적인 명령 앞에 서 있고 그 명령 때문에 괴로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찰스 테일러라는 철학자는 이것을 자기 진실성의 이상이라고 부릅니다. 나는 나의 삶의 방향을 외적인 요구에 맞추어서는 안 될 뿐만 아니라 내가 지켜나가야 할 삶의 모델을 나 자신의 바깥에서 찾아서도 안 된다. 나 자신에게 진실하다는 것은 내 자신의 본연성, 독자성에 진실한 것을 의미한다. 그것만이 내가 명백히 제시할 수 있고 찾아낼 수 있는 어떤 것이다. 그것을 명백히 표현해냄으로써 나는 또한 나 자신을 규정하고 있는 것이다. 말하자면 나는 본래적으로 내 자신에게 속한 잠재성을 실현해내고 있는 것이다. 이 이상이 수많은 문학작품을 통해서 표현이 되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젊은 예술가의 초상이라는 소설입니다. 이 주인공의 정체성이 주인공의 이름 속에서 드러납니다. 주인공의 이름이 스티븐 디덜러스라는 이름인데요. 이 디덜러스는 다이달로스를 영어식으로 이렇게 발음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다이달로스가 누구냐 하면은 바로 이카로스의 아버지죠. 이 다이달로스라는 명장이 크레타의 미노스 왕을 위해서 미궁을 만들잖아요. 디덜러스는 명장이니까 언어를 세공하는 예술가라는 그런 정체성이면서 동시에 이 디덜러스의 아들로서 너무나 위험한 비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이카로스 같은 캐릭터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스티븐이 진정한 자기가 되기 위해서 투쟁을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인간의 영혼이 이 나라에서 태어날 때 그것이 날아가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그물이 쳐 있어. 넌 내게 국적이니 언어니 종교를 말하고 있어. 하지만 나는 그런 그물을 뚫고 날아갈 거야. 굉장히 유명한 대사죠. 스티븐 디덜러스가 예술가로서의 자유로운 영혼을 갖기 위해서 어떤 종류의 그물을 뚫고 날아가야 되는가, 이것이 이 소설의 주된 갈등이자 모티브로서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일단 종교가 있죠. 두 번째로는 민족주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얘는 그거는 그물에 불과하다 이러죠. 그래서 스티븐은 그래서 이제 자신의 태도가 고립과 추방을 초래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서도 얘는 두려워하지 않고 나는 외로이 지내는 것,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쫓겨나는 것, 그리고 내가 버려야 할 것이 있으면 무엇이나 버리는 것, 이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기 그런 버리는 행위에 대해서 전혀 반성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전혀 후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점은 스티븐이 이것도 버리고 저것도 버리고 저것도 버리고 뭐를 갖는다기보다 어떤 구체적인 내용도 부여하지 않고 부정적인 몸짓으로 그걸 묘사한다는 거죠. 그래서 말하자면은 이 정체성, 스티븐 디덜러스의 정체성은 바로 이 말하는 자의 투명한 정체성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찰스 테일러라는 철학자는 바로 이런 식의 접근에 반대를 하면서 이것을 바로 근대의 한계로 본 거죠. 자기 진실성의 도덕적인 힘을 아주 높게 평가하면서도 찰스 테일러는 사회적 정체성은 본질적으로 대화적인 성격을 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나의 정체성을 찾아낸다는 게 결코 내가 홀로 고립된 가운데서 그걸 만들어낸다는 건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언제나 대화를 통해서 또는 우리에게 의미 있는 타인들이 우리들 마음속에 각인시키고자 하는 다양한 정체성과 격렬한 논쟁을 벌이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규정하고 만들어가는 것이다. 우리는 그 사람들이 던진 질문과 계속해서 싸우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만들어간다. 테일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각자의 정체성을 스스로 만들어가야 한다는 그런 요구는 모든 차이들이 비본질적이라는 그런 것을 전제에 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정체성을 자기가 구성해야 된다는 그런 요구, 정체성의 자기 구성성이라는 그런 요구 자체는 그런 생각을 깔고 있는 건데, 근데 사실은 그 생각이 비현실적이라는 거죠. 사실 디덜러스가 영국인이었다면은 국적이라는 그물을 찢고 날아오른다는 말을 굳이 하지 않았을 거고, 국적이라는 것 자체가 아예 그물로 떠오르지도 않았을 텐데, 이 사람이 아일랜드인이기 때문에 바로 국적이라는 그물은 찢어야 되는 어떤 걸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할 때 반드시 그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 그 차이를 우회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유표성과 무표성이라는 이런 언어학적인 대립을 가지고 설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원래는 로만 야콥슨이 쓴 건데, 어떤 것은 플러스로 뭐를 가지고 있고 어떤 건 아무것도 없는 거다라는 그런 것에 의해서 그 차이가 구별이 된다는 단지 그 이야기예요. 예로는 행복, 불행, 뭐 정상, 비정상, 작용, 반작용 이런 게 다 유표, 무표의 관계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무표는 대체로 긍정적이고 유표는 부정적이다. 그리고 무표인 단어는 중립적이고 자연스럽고 일반적인 것과 관련이 되고, 유표인 단어들은 편향적이고 눈에 띄고 특수한 것과 관련이 된다. 그래서 무표인 단어들은 유표인 단어보다 더 투명하고 그리고 더 가볍고 더 깨끗하고, 유표성은 말하자면 더 투명하지가 않고 더 불투명한 걸로 나타난다. 그래서 정체성이 자기 결정의 순수한 몸짓이 되기 위해서는 이 표시를 떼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각도에서 보면은 이 그물을 찢는 행위를 일종의 커버링으로 볼 수가 있다. 이 어빙 고프만이 쓴 스티그마라는 책에 나오는 개념인데요. 이 스티그마는 보통 이제 낙인으로 번역이 되는데, 어떤 사람의 인격 전체를 뒤덮어서 그 사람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부정적이고 돌출적인 특징을 모두 스티그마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스티그마로 세 가지 예를 드는데, 하나는 신체적인 면에서 뭔가 다른 사람하고 남다른 점이 있을 때 그러니까 거기에 더 낙인을 찍는 거죠. 쟤 이상하다 이렇게. 또 정신적인 면에서 남과 다르다고 느껴질 때, 예를 들면은 마약 중독이라든지 동성애라든지 정신 이상이라든지 극좌적인 신념이 있다든지 정신적으로 결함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특정한 인종이나 민족이나 종교에 속해 있다는 사실, 이런 게 이제 종족적인 스티그마가 돼서 이런 식의 낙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정상적인 사람들도 다 어느 정도는 다 낙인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낙인을 가진 사람들은 이거를 숨길 수 있는 데까지는 숨기려고 애를 쓰게 돼요. 그게 커버링이 되는 거죠. 켄지 요시노라는 사람이 커버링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켄지 요시노라는 사람은 이중적으로 소수자인 사람인데 일본인으로서 미국에서 성공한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은 그런데 어느 순간에 자기가 그런 식으로 이중적으로 정체성을 구사하는 것이 어떤 성공의 표지가 아니라 사실은 어떤 낙인의 관리다라는 깨달음을 갖게 되는 거죠. 이 사람의 말로는 그래서 소수자성에 대한 공공연한 낙인이 사라졌지만 문화적인 소수자들이 모두 다 주류 사회로부터 오는 커버링의 압력에 직면을 한다. 그래서 이 커버링의 요구에 대해서 저항을 하는 것이 말하자면 제2의 민권운동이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전에 민권운동은 어떤 법적인 권리들을 얻는 데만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그런데 모든 민권 집단들이 사실은 그런 법적인 권리를 얻었지만 이런 커버링의 요구에 의해서 상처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항상 더 정체성에 대해서 더 많이 설명할 의무를 갖게 되고 또 그런 설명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걸 숨겨야 되는 그런 입장에 놓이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소수자들이 결국은 정체성 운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커버링이 왜 문제인가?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라는 그런 근대의 명령에 이 커버링 자체가 충돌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이 될 수가 없고 가짜의 자기로 살아가면서 이게 자기인 것처럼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진정한 너가 되라는 그 명령하고 충돌을 하는 거잖아요. 저는 진정한 자기가 되라는 이런 요구가 현대 사회에서 내적인 모순, 이 투명한 정체성을 가지라는 요구의 모순과 관련이 돼 있다.